안녕하세요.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합하는 대전태평교회 1월 다섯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3부 예배 시 마더와이즈 자유 일기 수료식이 있습니다. 다음 주일 1, 2, 3부 예배 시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오후 예배는 지하체육관에서 한마음 척사대회와 함께 진행됩니다. 행사 및 후원 문의는 남근우 집사님께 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자녀를 위한 부모기도회로 드려집니다. 주보 예배 순서란 하단에 기도 제목이 나와 있으니 함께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월삭 새벽 기도회가 2월 1일 수요일 오전 5시 15분 2층 글로리아홀에서 있습니다. 특송은 1교구입니다. 2월부터 신년 목장 대신방이 시작됩니다. 은혜로운 목장 대신방이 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회차는 구본문 장로님, 박동규 집사님, 노진우 장로님, 김경태 집사님, 안성배 집사님, 정승국 성도님 가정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제2남전도회 친목 모임이 다음 주일 척사대회 후 있습니다. 제3남전도회 월례회가 오후 1시 2층 로비에서 있습니다. 제5남전도회, 제8남전도회 월례회가 3부 예배 후 2층 로비에서 있습니다.
권사회 연합회 회장단 모임이 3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한마음 척사대회 준비팀 모임이 3부 예배 후 2층 로비에서 있습니다. 블레싱 찬양대 연습이 오후 12시 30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지방의 소식입니다. 대전 서지방의 남전도 연합회 정기총회가 오늘 오후 4시 지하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충청지역 남전도회 협의회 신년교례회가 2월 4일 토요일 오전 11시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2023년 교육부 겨울사역 일정을 다음과 같이 알려드립니다. 태평의 미래 세대가 모두 참석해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나머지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